안녕하세요. 션리부동산입니다. 오늘은 Plaza Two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써리 King George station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약 팔백오십 미터 지점에 있고요. Secondary school은 이 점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써리 메모리얼 하스피탈도 약 일 점 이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뉴 웨스트미니스터까지는 칠 점 이 킬로미터, 하이웨이 넘버 원까지는 약 육 킬로미터 팔 분 소요됩니다. 단지 내에 킹조지 스테이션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 네 개의 콘도 빌딩과 한 개의 렌탈 빌딩, 오피스 빌딩, 상가 빌딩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킹조지 하이웨이와 프레이저 하이웨이, 스카이트레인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직접 촬영한 주변 환경의 모습입니다. 이미 보이는 동이 오피스 빌딩이고요. 두 동은 이미 거의 완공 상태에 되어 있습니다. 현재 스카이트레인 station이 보입니다. 단지 내에서 바로 스카이트레인을 타실 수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게 임대할 렌탈 콘도동이고요. 뒤편에 두 동, 거의 완공된 두 동이 보입니다. 지금 보이는 게 코스트 캐피탈이 입점되어 있는 오피스 빌딩입니다. 아래는 팀 홀튼하고 에이엠더블유가 입점되어 있습니다. 오늘 show home을 보실 two bedroom 평면입니다. 복도를 들어가면 화장실 나오고요. 욕실입니다. 욕실이 두 개가 있고요. 첫 번째 bedroom과 두 번째 bedroom, 발코니, 거실과 kitchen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보실 one bedroom plan입니다. One bedroom은 사백오십사 square feet이고요. 거실과 bedroom, 부엌과 욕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Two bedroom show home 보시겠습니다. 거실에 위치한 욕실 모습입니다. 바닥, 옆면 타일로 다 설치되어져 있었고요. 바닥은 전체가 다 laminate floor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총 사십삼 층 규모의 고층 주상복합형 아파트입니다. 발코니 부분이고요.
Kitchen의 모습입니다. Kitchen은 전기 range가 되어 있고요. 싱크대 바로 뒤편에 어, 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외부의 어, 전망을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캐비넷 어, 마감이 상당히 고급스러웠습니다. 전자제품, 주방에 있는 전자제품은 보쉬 제품이었고요. 세탁기와 드라이어는 삼성 제품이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제 one bedroom으로 넘어가겠습니다. One bedroom의 부엌의 모습입니다. One bedroom은 사백육십일 square feet을 기준으로 한 show home입니다. 바닥은 모두 laminate floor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총 사십삼 층 규모의 콘도이고요. Completion은 이천이십오 년 예상합니다. Deposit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스카이트레인으로 다운타운, 밴쿠버 다운타운까지 약 사십 분 소요됩니다. Plaza Two는 총 사십삼 층 규모의 사백사십칠 세대로 구성될 예정이고요. 사 층부터 사십삼 층까지 분양 콘도입니다. 지금 현재 분양 중에 있고요. King George station 인근에 고층 콘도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에게는 상당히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됩니다. 영상 보시고 분양 희망하시는 분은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